이번 영상은 세 판 정도 J seven E를 타볼 건데 한번 집중해서 타보도록 할게요. kill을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, 한 십오 kill 정도는 했으면 좋지 않겠나. 아, 아군에 에프 십사는 없는 것 같은데 미국이 껴있긴 하지만 아니네. 보자. 일단 미국은 양팀에 다 붙어있고 여기는 독일, 소련, 중국. 상대방은 뭐 rainbow color. 상대방의 에프 십사가 얼마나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보다는 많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한 대밖에 없거든. 그래도 한 대 이상은 있겠지. 지금 meta가 meta인지라. 그리고 J seven이 세 대 정도 있다. 이건 굉장히 의외네. J seven이 좀 성능이 애매해 보이지만은 꽤나 어, 팬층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어, 수요가 좀 있어요, 비행기가. 아무렴 미라지 에프 원보다는 나으니까. 예, 태양이 상대 쪽에 있어가지고 미사일을 쏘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꼽힐 수도 있겠네. 그리고 피닉스 호연도 잘 안 보일 거고, 이 태양 역광이 좀 심해가지고. 일단 여기 도트 하나, 도트 하나, 알더블유알이 물리죠. lock on 걸렸다고. 피닉스인지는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notching을 해줍니다. 아, 찾았다. 이게 피닉스네. 이게 나를 문 피닉스야. 이거 한 발 더 피해주고, 지금 피닉스 두 발 뺐죠? notching으로. 적군 측면을 잡아줍니다. 미라지. 이건 all aspect가 아니라서 아무리 보내주고, 지금 꼬리에 미라지 에프 원 붙었고 에프 십사가 붙었거든요. 어. 얘네들 둘이랑 선회전을 한번 하면 되는데, 미라지는 성각을 잡았지만은 매직 쏠 각은 아니야.
이제 제삼의 적기가 좀 걱정인데 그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. 에프십사 저거 죽었어. 미라지는 도주. 이 팀을 버렸어. 미라지는 플레어로 이 피엘팔비를 피해냈고, 음, 모양새는 우리가 이기는 모양새인데 그래도 한번 계속 봐야 돼요. 일단 수두들 잡혔고 이십삼 잡혔고 에프지알 나와줘야 돼. 못 잡아. 아이고 날렸다. 꼬리 확인. 크피르 그리고 미라지. 크피르는 일단 모르겠다. 크피르는 빠지죠. 이 미사일 두 번 날린 게 좀 크게 다가오는데 두 대밖에 안 남았어. 상대방. 번은 서른두 발. 선회전에 들어가면은 솔직히 말하면 질 자신 없거든요. 미사일 맞는 거. 짧았어. 그래도 미라지가 한 방은 있어서 조심해야 돼. 오. 오! 이게 좋았다고 해야 되나? 안 좋았다고 해야 되나?
이 wingtip 한 방 먹은 상태라 애매하네. 그치? 일단 롤링이 잘 안 돼. 굉장히 안 좋아. rudder가 잘 안 내려와. 사 킬 나쁘진 않은데 좀 부족한 점이 많긴 했다. 아, 쉽게 끝낼 수 있는 싸움이었는데 미라지 에프원 꼬리를 잡고 너무 길게 끌었어. 근데 탄을 아끼는 게 좋긴 해서 길게 끈 건데 독이 되긴 했죠? 왜냐면 크피라한테 한 방 먹었으니까. 크피라한테 한 방 먹은 것도 시야에서 놓쳐가지고 한 방 먹은 거고. 근데 아덴이 아덴을 했기 때문에 어, 살아남았다. 그리고 두 번째 맞은 상황에서도 운이 좋게 동체 쪽에 맞아가지고 동체만 까매지는 결과가 나왔었죠. 적군 비행장, 적군이 이쯤 이쯤 많을 건데 고도 팔천육백, 미그 이십일 베이스라 기체가 이런 상승력 하나는 끝내줘요. 엠엘디가 있는데 적군이 안 보인다는 게 좀 의문이긴 한데, 아, 이건 잘 접근해야 된다. 상대방이 저를 인지하지는 못했을 거거든요. 아, 죽었네.
에프 파이브 디 안 보면 죽어야지. 아, 씨, 그래 그래. 하, 결국에는 이것도 이 기총으로 해결을 해봐야 되는 건가? 어허. 상대방들이 이렇게 이제 난전 들어가서 flare 뿌리고 다니면 에프 파이브 비 쏘기가 굉장히 애매해져. 이게 flare 저항성이 좀 없는 미사일이라. 애들 씨. 게임 지니까 나 킬 주기 싫어 꼬라박기. 참 대단하다. <laughs> 상대방 절반이 그걸로 죽었어. 그냥 오래 잡히니까 킬 주기 싫어가지고 자폭했어. 아이, 히트는 아니지 않나. 미사일 airfield 특 피하기 존나 쉬움. 서전트 요크만 조심하면 되거든. 서전트 요크.
아, 이렇게밖에 일 킬을. 하, 저 이렇게 킬을 먹어야 돼? 애들? 좀 실망스럽네. 괜찮아. 다음 판에 이거 만회하면 돼. 팔 킬 먹겠지. 상승해주고. 아, 엠엘디가 있네. 엠엘디 단 하나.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공격기. J-7E가 특이하게 세 대. 피닉스가 얼마나 날아올지는 모르겠어요. 전 개인적으로는 피닉스보다는 스페 이투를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 도트 두 개 보이죠? 이거 두 개는 적기야. 아, 전판이 너무 아쉽네. 좀 그 죽는 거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사리면서 게임을 했는데, 이거 에프 파이브인가? 형상이? 이거 피닉스네. 그렇지. 두발 피해줬죠? 우리 톰캣이 미쳤어요. 오, 벌컨. 이 톰캣 neungji론 있어, 내 생각에는. 이 꼬라지 봐봐. 네 에너지를 생각을 하고 와야지. 플레어는 뿌릴 줄 아네. 버너는 끌 줄 아니? 아, 버너는 못 끄는 친구네. 어쩔 수 없지. 오케이, 미사일 다 썼어. 이 에프 십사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빠져있다. 어라, 나 왜 어시스트가 들어온 거지?
애들 그냥 터져나가는구만. 몰라 엠에프도. 오, 팬텀 언제 왔어, 씨. 오호. 즐겁다. 히트는 아니지 않나. 삼십 밀리미터야, 삼십 밀리미터. 저 죽였어. 이텀 에너지가 굉장히 낮아 보이죠? 맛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잡았다. 이게 우당탕탕처럼 보이겠지만 어후 씨. 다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애매한디. 이십삼 모르고 있죠? 그러면 케이팔비 맞겠지? 그렇지. 머리에서 찍는데 스팟 안 뜬단 말이야. 맞고 죽어야지. 음, 이거는 손풀기판이었어. 네, 세 판에서 이긴 했고 사 킬 일 어시. 아, 이 판 어시스트 없었지. 사 킬 일 킬 사 킬 일 어시. 나쁘지 않은데요. 세 판 정도 타봤는데 역시 좋은 전투기는 맞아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